전계완 대표, 네, 말씀하시고, 네, 전계완 대표로 하겠습니다.
아니, 죄송해요. 제가 좀 한마디 할게요. 참 좋은 말씀 하시는데 우리 차 교수께서 버려야 됩니다.
예. 예.
버리면 더 큰 게 옵니다.
예, 예.
만고의 진리인데 지금 문재인 대표를 비롯한 친노들은 하나도 안 버리겠다고 지금 딱 감싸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왜, 저도 참 그분이 안타까워요. 버리면 더 큰 게 올 텐데 왜 안 버리냐. 그래 지금 지금 이미 비노에서는 뭐 혁신안이 구월 달에 나오고 말고 별 관심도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이미 삼 차까지 나오는 거 보고는 아, 뻔하다. 뻔하다 이거예요, 지금. 혁신안 보고 나가겠다. 그 얘기도 쏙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면은 지금 그 혁신위원회가 친노 패권 청산하라고 발족한 혁신위원회가 친노 패권 강화위원회가 돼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문재인 대표가 참 답답한 게 저는 참 답답해요. 문재인 대표도 야권 그 대표도 국정 운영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는 분이기 때문에 잘 되셔야 돼요.
예, 그럼요.
그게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야권 잘 돼야 됩니다.
예.
잘 돼야 되는데
아, 그래야지 뭐 무슨 요새 국정원 해킹 프로그램인가 뭐 그런 것도 따지고 묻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것도 감시도 하고 견제도 하고 할 거 아닙니까?
뭐를 도대체 어떻게 돼가는지.
근데 그래서 좀 제가 지금이라도 부탁드리고 싶은 건 자, 조금 전에 민영삼 원장님 말씀하신 지금 친노, 친노 비례대표들이 자기 지역구 출마하려고 지역구 찾아다니고 왔다 갔다 지금 숟가락 들고 왔다 갔다 할 때가 아니다 이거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포기시키십시오.
예.
친노 비례대표 한 번 하면 됐습니다.
이,
포기시키십시오. 그러고 친노 삼성급 이상들 의원들 문재인 대표 빨리 주재해가지고 불출마 선언시키십시오.
예.
그러면 진정성을 국민들이 또는 새정치연합 당원들이 이해를 할 거다 이거죠.
예. 자, 전, 전 대표, 예.
문재인 대표 한 분이 좀 바뀌면 저렇게 많은 고생할 필요 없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예.
한 분이 안 바뀌니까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제도를 바꾸고 규율을 하고 당 권위를 세워야 되고 통합도 해야 되고 분열도 막아야 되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결국 문재인 대표가 내년에 부산 사상에 다시 출마를 해서 정면 승부를 걸고 거기에 대해서 정치적 책임을 지겠다.
예.
그러면 이 당을 떠나려고 하는 분들도 좀 어려운 지역에 가서 좀 같이 총선을 치릅시다.
예.
이제 이렇게 하면 좀 해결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무리 좋은 제도를 가지고 온다고 한들 문제의 중심에 문재인 대표가 있는 상황에서는 어떤 안을 가져오더라도 송 교수님 말씀대로 콩으로 메주를 쏜다고 하더라도 믿을 사람이 없다, 지금은.
네. 예. 예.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지금 그 비노진영에서 탈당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꼭 지금 형국이 새정치민주연합이라는 우리 안에서 양떼들이 한여름 더위에도 늑대가 무서워서 나가지 못하는 사람이다.
시간이, 예. 예. 네.
정말 이 체제로 안 되겠다고 하면 당당하게 나가서 국민한테 평가받고 내가 심판받고 그것이 내가 역사적 책무다.
예.
이런 방향으로 오히려 돌격대처럼 나가서 딴 살림을 차리는 게 맞지, 나가지도 않으면서 안에서 찝쩍거리는 것은 오히려 큰 정치인의 모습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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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결국 이제 좀 건너뛰어서 이천십칠 년 자 대선의 여야 후보로 누-, 네, 이천십칠 년 대선 뭐 내년 공천을 위해서도 그렇고 여야 몸살은 아마 계속 앓을 거예요. 마치 말씀대로 권력을 내려놓기가 쉽습니까? 정말 심한 열병을 앓고 지나가고 이제 이천십칠 년이 오면 결국은 여야에서 한 명씩의 대선 후보가 나와서 결국은 겨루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의 판단은 과연 누가 나와서 국민의 심판을 기다리게 될지 오늘 한번 공개해 주시고 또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한번 저희가 볼 기회가 있겠죠? 자, 다 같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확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무성, 문재인. 그다음에
김무성 문재인,
김무성, 문재인.
저하고 같네요. <laughs>
그다음에 <laughs> 재밌네요, 오늘. 그다음에 김무성, 박영선이요.
김무성 박영선,
어, 그다음에 유승민,
박원순.
어, 유승민, 박원순이요. 네. 그다음에 남경필, 안희정 외 다른 가능성도 있다.
세대교체 된다고 저는 봅니다.
세대교체도 가능하다. 와, 흥미진진한데요, 정말.
정치는 현실인지 세대 교체인지 한번
이야.
네.
흥미진진하게.
이름이 나온 분들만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안희정, 남경필, 박원순, 유승민, 박영선, 김무성, 문재인 이렇게 등장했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서 잘 눈여겨봐 두셨다가 과연 내년 총선, 총선이 지나고 이천십칠 년에 과연 어떤 바람이 불지 말씀하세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죠, 지금. <laughs>
너무 충격받으신 것 같아서 그래요.
아니요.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예.
상황을 한번 예측을 해보면서 대비한다는 게 좋다는 생각에서 내일은 좀 더 나아지겠지 하는 또 희망을 가지면서 오늘 수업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